저는 한양여대 연성대를 비롯한 제가 지원한 7개 대학에서 항공과에 합격한 스카이라움 59기 이보영입니다. 저는 제가 수시를 준비하던 때로 돌아가게 된다면 그때 준비했던 것만큼 다시는 하지 못할 것 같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면접 결과를 가벼운 마음으로 확인했습니다. 합격 소식을 스카이라움 원장님께 전달해드리니 저와 함께 행복하게 기뻐해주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합격 결과를 보게 되는 그 순간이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승무원 경력이 굉장히 오래되신 스카이라움 교육관분들과 현직 승무원 교육관 덕분에 면접 준비를 더 깊이 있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승무원 경력이 20년이나 되시는 원장님 덕분에 롤플레잉을 하지 않더라도 원장님께서 본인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시면 원장님의 경험을 토대로 답변을 더 심도 있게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경험이 면접 준비를 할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습니다. 평일에는 1시간, 2시간밖에 하지 못하더라도 친구들과 학원에 와서 꼭 스터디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주말이나 시간이 많은 평일에는 최대 9시간까지 스터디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 허리가 아프고 몸도 힘들지만 그렇게 준비해야 제가 불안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한양여대에서 받았던 학교에 입학해서 가장 하고 싶은 것 교과목 제외하고 말하라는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다른 지원자들보다 조금 더 특별하게 차별화된 답변을 한 질문 같아서 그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다른 학교들도 대부분 분위기가 좋았지만 제가 선택한 한양여대의 면접장은 교수님들이 정말 아름다우셨던 기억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미모가 정말 훌륭하셔서 저도 모르게 자동으로 웃음이 지어졌던 교수님들이셨습니다. 한양여대 교수님들은 저희를 보며 환하게 웃어주셨고 긴장 없이 면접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학교를 학교의 특징별로 구분하여 수업하는 학교별 특강이 있었습니다. 원서를 접수한 후 면접 직전에 하는 특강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스카이라움을 졸업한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는 선배님들께서 학원에 방문하여 저희에게 팁들을 전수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학교에 대한 특징들을 알 수 있도록 학교별 예상 질문이나 학교별 면접복 등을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체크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항공과 수시 준비는 정말 쉽지 않은 길이기 때문에 뭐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몸이 힘들어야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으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저에게 스카이라움이란 내진 설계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흔들리더라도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히 잡아주는 스카이라움이었습니다. 제가 면접 준비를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튼튼한 기반이 되어준 스카이라움 원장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싶습니다.